자, 마이너스 5 초과 5 미만인데 하나는 분수함수꼴로 주어졌고 하나는 가우스 함수네요. Fx가 연속인 점들의 x좌표의 집합을 A, gx가 연속인 점들의 x좌표의 집합을 B, 그 다음에 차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일단 얘는 어디만 빼고 다 연속입니까? 1 빼고 다 연속이죠. 1 빼고 다 연속입니다. 그럼 A는 제가 조건 제시법으로 표현하면 1 빼고 다 연속이니까 마이너스 5부터 1까지랑 여기 있는 실수 다 나열하면 되지. 굳이 집합으로 써달라고 했으니까 제가 집합으로 쓸 거고, 자, B는 gx가 연속인 점들의 x좌표의 집합을 B라고 했습니다. 그럼 gx가 연속인 점들의 집합은 어디만 빼고 다 연속입니까? 이건 계단식으로 되는데 정수일 때 빼고 다 연속이죠. 그죠? 굳이 표현해보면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4까지 연속, 이렇게 연속일 거야. 그죠? 여기까지 됩니까? 그러면 마지막에는 N, A 차집합 B의 원소의, A 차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여라라고 했으니까 이게 좀 그림이 좀 나타내 보면 집합 A는 이거랑 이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걸 다 빼면 되지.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4까지. 뭐 이렇게 될 텐데, 그럼 남는 원소가 뭘까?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4까지 빼면 마이너스 4는 남겠지. 그죠? 다시 마이너스 4부터 마이너스 3까지를 빼면 얘가 남겠고 이것들 다 남겠죠. 맞습니까? 몇 개 나오니? 그럼 8개 나오겠지. 예, 맞아요. 이게 참 생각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수직선에 좀 표현을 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지금 B 범위 이렇게 나오는 거 문제 없습니까? 이렇게 계단형으로 그려지는 거 다 아시죠? 정수일 때만 불연속이니까 정수일 때 마이너스 4 불연속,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4에서 불연속. 그럼 A에서 집합 B, 이게 흰색으로 표현한 게 집합 A의 범위고 거기서 주황색 요거 빼고 요거 빼고 요거 빼고 요거 빼면 정수들만 따르르르 남을 테니까 8개가 나오겠네요. 자, 됐어요. 그 다음에 209번.
자, 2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f3의 값을 구해주세요. 이 조건을 이제 여러분들이 해석을 잘 하셔야 되는데 마이너스 1과 2에서 불연속이 된다는 얘기는 얘가 뭐가 나온다는 얘기니 여기서 0이 나온다는 얘기 아닐까요? 저게 분수함수 꼴인데 분모가 0일 때만 불연속이다라고 했으니까 이 두 점에서 0이 나와야 돼요. 그럼 fx는 2차항의 계수는 모르지만 마이너스 1일 때, 2일 때 0이 나와야 되니까 이런 모양이겠지. 예, 됩니까? 자, 그러면 두 번째 식을 이제 제가 이용을 해보면 약분, 약분, x가 마이너스 1 향해 가면 a는 마이너스 3이겠지. A가 마이너스 3입니다. 자, 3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12 나오겠죠. 됐습니까? 분수함수가 불연속인 점은 분모가 0일 때 외에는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 됐죠? 자, 이제 220번. 220번이 제가 아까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일단 다항함수 fx가 이게 제일 많이 틀립니다. 시험에 나왔을 때. 사이값 정리 중에서. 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고 열린 구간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해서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가지냐라고 했어요. 일단 다항함수라고만 써 있으니까 몇 차 함수인지는 모르죠. 알 수가 없습니다. 몇 차 함수인지는 알 수가 없고, 그럼 두 식을 각각 해석해 보면 마이너스 1 향해 가면 이거 0이니까 얘도 0이 나와야 돼요. 이런 사실 하나 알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x가 3을 향해 가면 이거 0이니까 얘도 0이 나와야 수렴할 거야. f3이 0이야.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주의하실 점이 fx는 2차 함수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냥 다항함수라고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0이면 얘를 인수로 가져야 되고 3 집어넣어서 0이면 얘를 인수로 가져야겠죠. 그럼 결국은 fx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을 인수로 가지고 나머지 뒤에 있는 식은 모르니까 qx라고 둡시다. qx라고 두고, 아, 맞죠? 잘 봐. 그 다음에 지금 각각의 극한식은 제가 두 개 이상의 어떤 사실을 알려준다라고 했죠. 한 번 더 써먹어 볼게. 그럼 첫 번째 가에 나온 식에 자, fx를 여기다 그대로 쓰면 약분 되고요. x가 마이너스 1을 향해 가면 마이너스 4q 마이너스 1인데 이게 2분의 1이 나와야 되죠. 그럼 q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8분의 1 나오지. 그 다음에 같은 방식으로 조건 나에서 얘는 얘가 약분되고 x가 3을 향해 가면 4 q 4가 2분의 1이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지. 맞니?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가지냐. 지금 이 두 개는 확인했어요. f-1이랑 f3. 자, 근데 여기서 지금 확인할 수 있는 게 이 뒤에가 몇 차 함수인지는 모릅니다. 몇 차 함수인지는 모르겠지만 마이너스 1일 때는 함수값이 음수고 4일 때는 양수죠. 맞죠? 그잖아? 이게 몇 차식인지 모르는데 q-1은 지금 음의 함수값이 나왔고 q4는 양의 함수값이 나왔어요. 그럼 qx는 0의 실근이 마이너스 1과 4 사이에 적어도 한 개 이상 존재해야겠지. 예, 맞습니다. 맞습니까? 얘가 0이 되는 점이 마이너스 1과 4 사이에 적어도 하나는 존재해야 되니까 결국 이 열린 구간에서 한 개 이상의 실근이 나와야겠죠. 맞습니까? 이거 보통 어떻게 많이 틀리냐면 그냥 2차식이라고 생각하고 여기를 막 자기 맘대로 이거 없이 이렇게 꾸며내는 경우 많은데 이거 아니고 2차 함수란 조건 없습니다. 없고 학교 시험에선 보통 이렇게 많이 나와요.
이 닫힌 구간에서 몇 개의 실근을 가지냐라고 하면 닫힌 구간이면 3개 가지겠지. 왜냐하면 마이너스 1일 때 0, 3일 때 0인 거 확인했잖아. 이게 확정된 두 근이고 이 뒤에 있는 식을 qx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1과 4에서 한 번 더 0이 나오는 점이 있어야 되니까 qx가 0이 되면 fx가 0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 더 추가해야 되니까 학교 시험에 보통 3개라고 하고 얘는 지금 열린 구간이니까 1번이 나오겠죠. 1번. 자, 됐어요? 또 질문 있습니까? 질문이 없나? 자, 질문이 없으시면 나머지 문제 쭉 한번 풀어보시고.